안녕하세요. 아, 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 자, 오늘은 아, 모시잎차 만드는 시기와 만드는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아, 지금 이게 모시잎차가요, 이렇게 설이 오기, 설이 오기 전에 따서 음, 모시잎차 만들면 아, 더욱 좋아요. 어, 요즘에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진다 해서 어, 요즘에 한참 모시잎차를 에, 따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평상시에는 이게 그 한 가지에서만 크는데요. 저번 한번 그 뜯고 나서 어, 깎지 않고 그냥 놔뒀는데요. 위에서 한 두 가지 세 가지 나오니까 어, 드시기도 더 편할 것 같아요. 이게 그 작으니까요. 이파리도 작고 어, 줄기도 작으니까. 그리고 요즘에가 색깔도 노르스름하니 어, 더 좋아요. 요즘 말려서 어, 모시차면 에, 성분도 더 좋고 어, 향도 더 좋고, 예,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요즘에 가을 거지가 상당히 바쁜 철인데요. 어, 지금 며칠을 그 모시차를 그 지금 수확에, 에, 무지개. 자, 모시차는 아, 이거 지금 이게 몇 가지 나왔네요. 이게 다섯 가지 나왔는데요. 이렇게, 아, 이렇게 수확해서 이렇게 수확해도요, 이파리가 아, 이렇게 작아서, 예, 그래도 상당히 그 차로 드시기는 좋을 것 같아요. 어, 요즘에 그, 어, 모시잎차가, 예, 뼈 건강, 뼈 건강에 좋다고 해서, 예, 상당히 많이 찾으세요. 예, 그래서 고장, 골다공증이 요즘에 그 상당히 문제가 되잖아요. 한번 넘어지면 부러지기 때문에, 예, 그 조심조심 해서, 어, 지금 이걸 많이 가끔 드시면, 예, 건강에, 어, 뼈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요. 어, 백 세 시대에는, 예, 뼈 건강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요즘에 그 요즘 가을에 그 햇빛이 좋고, 어, 습도가 없어서, 에, 모시 말리기는 참 좋을 시기입니다. 모시차를 말리는데요. 아, 이것은 어제, 아, 어제 널었는데도, 아, 거의 다 말랐어요. 그 여기 채반이, 어, 공간이 밑에가 있어서, 아, 잘 말라요. 요즘 이제 서리 운닥에서 좀 급하게 요새 수확하는 편입니다. 어, 어제, 그래도 어제 하루 말렸는데, 음, 잘 말랐어요. 이제 중간에 한번 잘 말리는 법은 중간에, 아, 다시 한번 널어주는 거죠. 골고루. 예, 골고루 한번 널어주는데, 예, 거의 다 말랐어요.
자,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널어주고요. 이렇게 덜 말린 데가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널어줘야 또 골고루 마르고요. 또 이제 오늘, 오늘 또 뜯은 것을 널어야 되는데요. 오늘 아침에 뜯은 건 이쪽에다 널고요. 자, 여기다 여기부터 또 널기 시작합니다. 하루 정도 말리고 나서 다시 말려주는 게 좋아요. 다시 한번 널어주는 것이 상당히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한 곳만 말르고 잘못하면 안 말릴 수가 있으니까요. 요즘에 모시, 모시차가, 모시 잎차가 상당히 성분도 좋고, 예, 가을이라 <clears throat> 성분도 좋고 말리기도 좋고. 자, 이 손으로 다 할 수가 없고요. 아, 이걸로 갈퀴가 이 대나무 갈퀴인데 아주 잘 쓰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노르스머니, 아, 이렇게 갈퀴가 있어서, 예, 손이 저주까지 안 다니까요. 갈퀴로 이렇게 골고루 널어주는 데는 갈퀴가 정말 좋아요. 이렇게 한번 널고, 아, 내일 점심때 정도에 한번 다시 한번, 아, 뒤집어 주는 거죠. 골고루 이제 그때는 손으로 골고루 다시 한번 널어주면, 예, 그때는, 예, 금방 또 잘 마르죠. 이쪽은 아직 아침에 말린 건데, 아, 잘 마르지 않아서, 아, 지금 안 널어줘도 되고, 아, 이렇게 해서, 아, 다 또 널었습니다.